천사가 정말로 있을까요? 만약 천사가 실제 존재한다면 그들이 지구에 내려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보이지 않고 확인할 수 없는 천사의 존재에 대해 많은 상상과 꾸며낸 이야기들이 있지만 아직까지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어 모두 추측만 할 뿐입니다. 하지만 유란시아서에서는 천사들이 인간에게 어떤 봉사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지금부터 밝혀지지 않은 천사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인간의 혼을 진화시키고 완전하게 만들기 위해 영적으로 진보하는 광대한 생존 계획 전체가 우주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지구 행성의 천사 세라핌들은 우주에서 계속 살아남을 자들을 위하여 봉사하라고 보내진 인간을 돕는 영이며 인간을 보살피는 이 세라핌들은 특히 모든 커다란 역사적 사건에서 인간의 영적 조수로서 활동해 왔습니다. 세라핌은 전형적인 하늘의 천사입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아주 가까이 있고 당신을 위하여 대단히 많은 일을 하는 당신을 보살피는 영입니다. 그들은 지구에서 인간이 진화하기 시작한 아주 초기부터 지구에 봉사해 왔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개인 수호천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해 봉사하는 수호천사를 배치받고 싶다면 당신은 다음 세 가지 중 한 가지 이상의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처럼 되려는 최고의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둘째, 삼 급 수준에 도달해야 합니다. 삼 급 수준에 대한 설명은 영혼 수업 사십칠 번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셋째, 지구 행성의 진화와 위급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운명 예비단으로 소집되어야 합니다. 운명 예비단에 대한 설명은 영혼 수업 오십일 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지구에서 개인 수호천사를 처음으로 부여받은 사람은 아주 오래전 홍인종의 현자였던 란토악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수호천사가 되는 세라핌들은 다른 천사에 비해 경험이 좀 더 많고 시험을 겪어 단련된 부류들이 운명의 파수로서 배치됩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의 생을 마지막으로 살아남지 못하면 당신의 개인 천사 수호자나 집단으로 관리했던 천사 수호자들은 소멸된 당신 대신 지구에서 다른 인간의 혼을 위해 일하게 됩니다. 세라핌들은 당신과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당신이 느끼지 못하지만 당신과 밀접하게 영적 교제를 하며 천사들은 당신에게 특별하고 변치 않는 애정으로 당신 곁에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천사 세라핌을 볼 수만 있다면 당신 또한 그에 대해 따뜻한 애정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물질 몸을 벗어버리고 영 형태가 주어지면 당신은 성격의 여러 속성에서 볼 때 천사들과 매우 가깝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인간이 가진 감정의 대부분에 공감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얼만큼 이해하기 어려운 유일한 감정은 인간이 가진 동물적 유산인 두려움입니다. 인간들이 어째서 상급 지적 능력, 아니 종교적 믿음까지도 그렇게 두려움에 지배되도록 버려두는지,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어리석은 공포로 인해 아주 철저히 기가 죽는지 천사들은 정말로 이해하기 어려워합니다. 천사가 개인 수호자 자격으로 인간에게 봉사하는 것, 즉 운명 수호자로 배치되는 일에 세라핌들은 언제나 봉사를 자원합니다. 수호자 임무를 받아들일 때 세라핌 한 쌍은 그 사람의 여생 동안 봉사하며 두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의 삶을 기록합니다.
운명 수호자가 인간을 위해 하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신성이 내면에서 당신의 물질 지성과 제대로 접촉할 수 있도록 조정하고 돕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다분히 물질적이기 때문에 내면의 신성이 바로 접촉하기는 극히 힘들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수호하는 천사가 베푸는 봉사를 통해 신성의 모든 영향이 어느 정도 통일되고 진화하는 인간 성격에 커가는 도덕적 성품이 더 쉽게 이해됩니다. 인간의 혼이 우주에서 영적 진화를 통해 영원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세라핌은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하나님이 보내주신 영적 존재입니다. 지금도 당신 곁에는 당신을 보호하고 수호하는 천사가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 천사의 봉사에 협조해 삶에서 혼의 성장을 위해 노력한다면 당신을 수호하는 천사는 매우 기뻐할 것입니다.